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지팡이에 팡, 나뭇가지에 팡, 잎이 나고 꽃이 나고 열매까지 팡팡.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나뭇가지 열두 개를 가져와라.
그중 하나님이 콕 찍으신 지팡이에 슉슉슉슉 싹이 났어요. 하나님이 슉슉슉슉 싹이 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팡팡팡팡 꽃을 피워주시죠. 하나님이 퐁퐁퐁퐁 열매게 하세요. 죽었던 가지에 생명 넣어주셨죠. 지팡이로 팡 알려주세요. 팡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할지 팡팡 하나님이 알려주셨죠.
이리로 오너라.
우리 하나님이 가리키신 곳을 향해 슝슝슝슝 달려가요. 지팡이로 슉슉슉슉 길을 알려주세요. 지팡이로 짠짠짠짠 멋지게 싸워주시죠. 지팡이로 든든하게 나를 지켜주세요. 하나님 언제나 나와 함께 하셔요.
나는 나는 지혜의 왕 솔로몬, 반짝반짝 지혜를 가졌지.
나도 나도 반짝반짝 지혜를 가지고 싶죠. 어떻게 하죠?
그건 바로 하나님의 말씀, 말씀 속에 지혜가 들었지.
아하하 하나님의 말씀에 반짝반짝 지혜가 있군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면 반짝반짝 지혜가 쑥쑥쑥쑥. 하나님이 사랑하는 어린이, 지혜로운 하나님의 어린이.
나는 나는 지혜의 왕 솔로몬 반짝반짝 지혜를 가졌지.
나도 나도 지혜로운 어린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사랑이 퐁퐁퐁 내려와요. 저 하늘 위에서 퐁퐁퐁퐁 예수님 사랑이 퐁퐁퐁퐁 내 마음 가득히 넘쳐나요.
사랑이 퐁퐁퐁 내려와요. 저 하늘 위에서 퐁퐁퐁퐁 예수님 사랑이 퐁퐁퐁퐁 내 맘을 가득히 넘쳐나요. 예수님 나를 사랑해 사랑해. 이 땅에 찾아오셨죠. 영원한 사랑 내 맘에 가득히 채워주셨죠. 사랑이 퐁퐁퐁 넘쳐나요. 내 마음 가득히 퐁퐁퐁퐁 예수님 사랑을 퐁퐁퐁퐁 친구의 마음에 전해줘요. 예수님 너를 사랑해 사랑해. 이 땅에 찾아오셨죠. 영원한 사랑 우리 맘에 가득히 넘쳐 흘러요. 예수님 너를 사랑해 사랑해. 이 땅에 찾아오셨죠. 영원한 사랑 우리 맘에 가득히 넘쳐 흘러요. 가득히 넘쳐 흘러요.
디모데는 어린 시절부터 외할머니와 어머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랐어요.
디모데, 언제나 성경 말씀을 가까이 하렴.
항상 하나님을 생각해야 해. 그리고 언제나 그분의 뜻을 따르도록 노력해야 한단다.
네, 할머니, 엄마. 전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아요. 또 읽어주세요. 네?
<laughs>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멋진 청년으로 자라났어요. 이웃 사람들은 다들 입을 모아 디모데를 칭찬했어요.
어, 저기 디모데 맞지? 오늘도 열심히 성경을 읽고 있군. 디모데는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는 모르는 게 없을 거야.
읽고 또 읽고 하나님 말씀이 세상에서 제일 재미있다던데? 대단해 정말. 어느 날 바울이 디모데를 찾아왔어요.
디모데, 잘 지냈어요? 오랜만에 오니 이 동네 사람들이 다들 당신을 칭찬하더군요.
아, 부끄럽습니다.
저는 당신 같은 사람이 필요해요. 디모데, 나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러 떠나지 않을래요?
가겠습니다. 저도 먼 곳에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고 싶어요. 바울과 함께 떠난 디모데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알려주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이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시간이 흘러 바울과 디모데는 각각 다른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어요. 디모데는 한 교회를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었죠.
여러분, 함께 성경을 공부합시다. 성경 속에는 우리를 위한 지혜와 사랑이 모두 담겨 있습니다.
성경? 그 속에 부자가 되는 법도 담겨 있나요?
이것 보세요. 난 여신의 작은 모형을 만들어 팔았더니 이렇게 돈을 많이 벌었어요. 난 우리 여신님이 진짜 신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러분을 정말 사랑하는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사람이 만든 신은 모두 가짜 신, 우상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 말씀을 보세요. 성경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짜 신인 우상에 빠져 디모데의 말을 무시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디모데는 포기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짜라는 것을 최선을 다해 가르쳤어요.
바울은 디모데와 함께 있을 수 없었지만 편지를 보내어 디모데를 응원하고 그를 위해 기도했어요.
참 믿음을 가진 디모데야, 너와 함께 하고 싶지만 그럴 수 없어 이렇게 편지를 보낸다. 믿음 안에서 나의 아들이 된 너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무엇이 죄이고 무엇이 바른 길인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되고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어려서부터 성경을 배우며 자란 디모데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기준으로 생각했고 성경이 말씀하는 대로 행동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디모데를 기뻐하시며 훌륭한 일꾼으로 사용하셨답니다.
친구들, 법을 지켜야 합니다 라는 말을 들어보았나요? 나라마다 그 나라 국민이 지켜야 할 법이 있어요. 예를 들면 신호를 지키세요. 다른 친구를 때리면 벌을 받아요. 이런 법들이 있어요. 그 법을 어기면 나라에서 잘못된 행동이라고 벌을 받아요. 법은 무엇이 잘못된 행동이며 무엇이 올바른 행동인지 알려주며 바르게 행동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어요. 이처럼 우리에게도 어떤 행동이 옳고 나쁜지를 정해주고 올바른 길로 가도록 알려주는 것을 기준이라고 말을 해요. 친구들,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경이에요. 성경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에 있어요. 이 말씀은 성경이 바르고 우리의 기준이라고 말해요. 왜냐하면 성경에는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과 마음이 무엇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다 쓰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내가 무슨 잘못을 하는지 깨닫게 되고 내 행동을 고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행동을 해야 하겠다고 마음 먹게 되어요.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가르쳐 주고 도와주는 기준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준이 되는 성경 말씀을 기억하고 성경이 말하는 대로 따라 살아가려고 노력해야 해요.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따라 살고 싶어도 성경의 내용을 모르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따를 수가 없겠죠. 성경을 아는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바로 전도사님이 전하는 이 말씀 시간에 귀를 쫑긋 세우고 열심히 듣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배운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항상 성경을 읽었던 것처럼 친구들도 성경을 읽어야 해요. 성경 말씀을 읽기 싫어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부모님과 함께 읽고 혼자서라도 읽어, 읽어보아야 해요. 그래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무엇인지 알고 성경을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약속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